부활절 절기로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오늘은 부활절은 사망 권세를 이기신 날입니다. 죽음과 사망은 다른 것이죠. 사람은 영원한 존재입니다. 육신이 죽는다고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다 아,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한 번은 죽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다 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영원한 생명을 주시며 천국에 데려가서 영원히 살도록 하시는 것이 우리 모든 인생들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육신은 이 땅에 태어나서 이 육신을 위하여서 이 땅에 사는 날을 위해서 근심하고 걱정하고 썩어질 육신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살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셔서 영원한 나라를 약속해 주셨고 죄로 말미암아 한 번은 죽지만 하나님이 다시 살려주셔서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몸을 우리에게 입혀주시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할 것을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말씀해 주시고 그 말씀하신 끝에는 오늘 죽었다 다시 사심으로 그 말이 진실한 말씀이요 약속의 말씀이요 그 말씀 그대로 되어질 것을 증거를 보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사신 것처럼 마지막 때 우리도 영원히 사는 모습으로 다시 사심을 보이신 것이 부활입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그것을 기념하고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또 그곳에 그 영광에 이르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그 외에는 다른 길이 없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믿음을 합하여서 하나가 되어 행함으로 생명의 구원을 얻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 길은 하나님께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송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앞에 서서 우리가 이것을 믿었습니다. 예수님의 다시 사심을 믿었습니다. 그것도, 그것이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천국에 데려가서 영원히 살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것보다 더 좋은 게 없고 그것보다 귀한 것은 세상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이제 이것을 믿었으니 이것을 믿는 자에게 오늘도 말씀하시기를 이 세상 살면서 세상 길로 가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약속하신 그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길을 보여주었으니 그 길을 걸으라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것이 믿어졌고 이것보다 더 귀한 것이 없기 때문에 나도 그 영광에 이르기 위하여서 그 부활의 권능에 참여함을 얻기 위해서 살아나가는 신앙이 되어져야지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모든 사람이 인생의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사는 것 때문에 원통하고 분노하고 원수 맺고 당을 짓고 싸우고 미워하는 이 길을 벗어날 사람은 세상엔 아무도 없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모두 다 살리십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뜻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셨고 말씀하신 것을 예수님이 죽었다 다시 사심으로 증거하셨고 때가 되어지면 이 하늘과 이 땅이 없어지면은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실 것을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사람의 의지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을 살리실 때에 이와 같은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뜻대로 예수로 말미암아 주신 말씀을 따라 잘 믿고 그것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까지 우리를 데려가실 때까지 그 나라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의 말씀을 따라 사랑하고 축복하고 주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게 되어지면은 죽지만 다시 살려줄 때는 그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어가지고 생명의 부활을 얻게 되어지는 것이요, 이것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것이라고 성경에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그 첫째 부활에 참여함을 얻어야지만 됩니다. 근데 이와 같은 하나님의 뜻이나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영광을 모르고 육신 있는 날 동안 이 땅에 사는 것 때문에 생명의 구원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내 맘대로 세상 좋은 대로 살게 되어지면은 그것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데 다시 살려주시려고 말씀을 주셨고 그 뜻을 밝혀주었고 영광을 나타내 주셨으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목적이 그와 같은 것임을 가르쳐 주시고 그 사랑을 힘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얻을 기회를 주셨고 영광이 이룰 수 있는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 생명의 구원 얻지 못하고 마지막 때 심판을 받는 다시 살려주지만 이 생명의 구원을 얻지 못하면은 사망 가운데서 영원한 멸망에 들어가는 심판의 부활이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사람이 그것이 없다고 말할 수도 없고 없다고 말해도 믿지 않아도 듣지 않아도 때가 되어지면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진리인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고, 우리가 이것을 믿어서 하나님의 뜻하심을 기억하고 그 사랑을 덧입기 위해서 주의 말씀을 따라 영원한 생명의 부활에 이르게 하시려, 이르게 하는 그 말씀을 가지고 따라가는 신앙이 되어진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깨어라, 근신해라. 우리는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고 멸망이 작정되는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육신을 따라서 잘못하면은 잊어버리기 쉽고, 잘못하면은 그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이 땅의 걸 더 좋아하다가 하나님도 잊어버리고 약속의 말씀도 저버려서 어리석은 자와 같이 이 땅밖에 보지 못하는 짐승 같은 생활을 하다가 결국엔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늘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일깨워 주십니다. 세상은 행적은 지나가는 것이다. 사람은 한번 죽는 것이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가 약속되어 있고 생명의 부활이 있음을 우리 가운데 일러줘서 깨어 근신하여서 열심을 품고 그 생명의 구원을 얻도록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잘 들어야지만 됩니다.
아멘.
오늘 부활절 절기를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만 전해서는 안 됩니다.
아멘.
나도 그 부활은 육신이 있는 나도 죽었다 다시 살려주어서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가운데 나타내 주신 것입니다. 내가 이것을 믿었다면 나도 그 영광에, 그 부활의 영광에, 그 권능에 참여함을 얻기 위해서 길이 되어주시고 진리가 되어주신 생명이, 생명의 구원 얻게 하시는 예수님이 무엇을 하라, 어떻게 하라 하신 말씀을 듣고 그대로 살아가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지만 됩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주의 부활하심만 찬양해서는 안 됩니다. 그의 주의 부활하심은, 죽었다 다시 살아나심은 여러분 자랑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 영광에 이르도록 하기 위해서 본을 보이신 것입니다. 그럼 나도 그 영광에 참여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하라 명하신 그 명령을 받들어서 주 오시는 날까지 육신의 몸을 가지고 이 땅 사는 날 동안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지만은 그런 것에 매이지 말고 그런 바람에 날아가지 말고 그것은 잠깐 있다 없어지는 것이요 풍설은 이때도 있었고 전에도 있었고 앞으로도 있지만 예수님이 이 땅 위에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을 때에 수많은 사람이 반대하기도 했고 미쳤다고도 하고 했고 자기 뜻대로 맞지 않게 죽이기까지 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삼 일 만에 죽었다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땅이 어떠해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만 영원히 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이 하나님의 뜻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받았고 그 영광을 친히 본 사람이 되었으니까 그 영광에 참여를 얻기 위해서 모든 것에 매이지 말고 영광의 한날을 바라보고 신앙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가 꼭 되어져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이 있는 것은 내가 천국을 택했, 택했기 때문에 고난이 있는 겁니다. 예수를 믿고 그 영광을 내가 소망했기 때문에 고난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 아닙니다. 세상에 있지만 세상을, 세상에서 떠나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니까 그 나라를 얻기 위한 고난입니다. 그 고난은 고난이 아닙니다. 힘씀이며 애씀이며 수고함입니다. 어떨지라도 그 부활의 권능에 참여를 얻기 위해서 내가 애쓰는 것이지 육신적으로 바라보니까 고난이지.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그것은 우리 가운데 허락해 놓으신 생명의 길이요 영광에 이르는 길인 것임을 우리가 잘 알아서 남은 여생에 이 땅에서는 고난의 바람이 있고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은 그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주어서 영원한 나라와 영원한 생명을 줘서 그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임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았으니까 그 길을 쉬지 않고 달려나가는 복된 사람이 다 되어져야지만 됩니다. 성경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현재 당하는 그 고난은, 우리가 지금 받는 그 고난은 이 땅의 어떠함 때문에 받는 고난이 아니요 내 뜻대로 이루기 위해서 받는 고난이 아닙니다. 사람의 뜻과 생각은 세월 지나면 없어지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은 영원하니까 내가 그 뜻을 나의 뜻으로 삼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신 그 소망을 나의 소망으로 삼고 그것을 주신 하나님을 감사하고 그 나라가 이루어질 때까지 여러분 우리가 주 앞에서 감사와 찬송이 쉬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나가는 삶을 살아가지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때까지 많은 고난이 있습니다. 많은 환난이 있습니다. 현실과는 맞지 않다고, 내 생각대로 맞지 않다고 이 믿음에 떠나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잊어버리고 세상과 더불어 싸우고 사람과 더불어 원망하며 이렇게 하다가 하나님도 잊어버리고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세상은 어떠하고 사람은 어떠할지라도 끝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고 나타날 영광에 참여를 얻게, 얻게 되기에 부족함이 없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이 다 되어져야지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오십 절 말씀부터 가서 보면은 하나님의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여러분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형제 자매가 된 사람입니다.
육신이나 혈통으로 말미암지 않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안에서 형제 자매라 칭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사도 바울이 그 당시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아서 나타나실 영광을 소망하며 그 말씀을 따라나가는 여러분과 저에게도 주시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은 것은 썩지 아니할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사망 역사하는 몸입니다. 이 몸은 이 땅에 살기에 적합하기 때문에 만든 겁니다.
아멘.
이걸 가지고는 그 나라에 가지 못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 나라에 갈 땐 다시 새로운 몸을 받게 하십니다.
아멘.
영원히 살 수 있는 몸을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얻는 겁니다.
아멘.
그걸 가리켜 신령한 몸으로 변화될, 변화될 것이다.
아멘.
부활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육신을 섬기는 어떤 것으로 그 나라에 이를 수가 없는 것임을 우리가 똑똑히 알아야만 됩니다.
아멘.
이 사망의 역사는 육신의 몸을 가지고 생명을 얻게 하는 말씀을 지켜 순종할 때에 우리가 그 영광에 참여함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명심하고, 육신이 이 땅에 사는 것, 세상 일로 말미암아 소란스럽고 요란스럽고 고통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괴로움이 있고 모든 것이 있지만 거기서 매이지 말고 오직 후에 주어지는 그 영광의 한날을 바라보고, 세상은 어차피 멸망이 작동되어 있으니까 그런 일이 오는 것이요, 사람이 한번 죽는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 있지만 어떤 자리에서도 그런 것에서 믿음을 잃지 않고 그것이 없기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그것이 오게 되어 있는 것인데 그 가운데서 믿음을 잃지 않도록, 소망을 버리지 아니하도록, 그 영광의 것이 어두워지지 않도록 늘 깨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신앙이 되어져야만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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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신령한 것은 신령한 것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새 술은 새 부대에 집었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땅에서 새 것이 되어져야지만 그 나라의 영광에 참여를 얻게 되어지는 것인데 세상에 새 것이라 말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멘. 아멘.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말미암아 약속하신 천국의 새 것이요, 그 새 것에 이르게 하는 생명의 말씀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 마음에 꼭 새겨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 또 말씀하시기를 오십이 절에, 아, 오십일 절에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몸이 흙에서 취함을 받았으니 흙으로 돌아가지만 됩니다.
아멘.
흙으로 돌아가서 다시 우리를 새 옷을 입히시고 영원한 나라와 영원한 생명을 주어 그 나라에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때를, 그 말씀을 우리가 간절히 기다리고 소망하는 가운데 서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몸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몸입니다. 이 몸을 사람의 생각대로 함부로 훼손하거나 어리석은 짓을 하지 말아야지만 됩니다.
아멘.
흙으로 났으니 흙으로 돌아가야지만 됩니다. 매장돼서 무덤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고 사람은 믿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십니다.
아멘.
사람은 듣지 않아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그대로 행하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고 우리는 그렇게 하실 것을 믿고 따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습니다.
아멘.
그러나 그렇지 않고 사람의 생각대로 사람의 뜻대로 세상이 말하는 대로 이 믿음을 저버려서는 성경대로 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와 구원은 얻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명심해야지만 됩니다. 그 다음 오십이 절의 말씀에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아멘. 이것이 약속입니다. 썩을 몸이 썩지 아니할 몸으로 준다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안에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로 하여금 썩지 아니할 몸으로 바꿔주시고 입게 하시는 역사를 우리 가운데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 약속을 힘입을 때까지 나로 능히 그 영광과 영원히 살 수 있는 몸으로 만들어주실 능력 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 능력을 덧입기 위해서 그 능력에 생명이 있는 말씀을 지켜나가는 자리에 우리가 꼭 서야지만 되는 것 잊지 말아야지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사모하는 것이 이것보다 영원히 썩지 아니할 몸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수고함도 없고 이별도 없고 눈물도 없고 심판도 없는 영원한 즐거운 나라에서 사는 이것보다 더 귀한 것은 세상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멘.
그 영광에 이르게 하시기 위한 생명의 구원에 이르게 하시기 위한 약속의 말씀보다 더, 더 귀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멘.
이것보다 그날이 오래 있을 줄 알고 오랜 후에 시간 지나면 오는 줄 알고, 여러분 복음으로 놓고 볼 땐 예수님이 오시고 난 다음부터는 말씀입니다.
아멘.
이 세상의 모든 마지막 날에 천국과 영생을 약속해 줬기 때문에
아멘.
그 예수님을 만나는 그 순간이 마지막입니다.
아멘.
내가 그 예수를 구주로 믿고 약속하신 영생을 바라보고 성경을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주신 생명의 약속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심판하게 되었고 세상이 또한 나를 심판하였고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은 이 땅의 어떠함이 아니라 우리 구주이신 예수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영원한 나라와 생명을 바라보게 되었으니 이 땅이 천년이 지나도 이 땅이 백년이 지나도 세상의 시간과는 상관이 없어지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이런 것을 받았기 때문에 이 땅에 오래 사는 것, 이 땅에 짧게 사는 것, 그런 것에 매지 말고 오직 표대를 향하여서 그 영광에 이르기 위해서 여러분 살아나가는 신앙이 꼭 되어져야만 됩니다.
아멘.
앞으로 이 땅에 얼마큼 많이 남았다고 그 시간 동안 이 약속의 말씀에 은혜를 받지 못하고 알지 못해서 세상 사는 것 때문에 잊어버리거나 세상 사는 것 때문에 믿음을 저버리는 어리석은 사람이 우리 가운데는 한 사람도 없고 그 나라와 영광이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가 약속받았으니 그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까지 간절히 사모하고 소망하고 고대하는 가운데 주를 섬기고 살아나가는 신앙이, 깨어있는 신앙이 꼭 되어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오십삼 절부터 말씀 가서 보시면은 이 썩을 것이 불과 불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아멘.
아멘.
죄로 말미암아 썩을 몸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영혼이, 영원히 사는 영혼이 죄로 말미암아 사망의 역사하는 육신의 몸을 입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건져주어서 다시는 썩지 아니하는 영원히 살 수 있는 몸을 예수님께서 약속하셨고 그것을 덧입는 겁니다.
아멘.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할 것을 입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만 될 것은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떠났다고 합니다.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아멘.
죄로 말미암아 썩을 몸을 입었기 때문에 영과 육이 분리가 되어지는 것이 죽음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죽어, 죄로 말미암아 죽었지만 다시 살려서 다시는 죽지 아니할, 다시는 썩지 아니할 영원한 몸을 받아서 영혼의 구원을 받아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하는 것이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역사요, 뜻이요, 사랑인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지만 됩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이 몸을 가지고 이 땅 사는 날 동안 다시금 새롭게 해서 영원히 썩지 아니할 몸을 주시고 영원한 나라를 주어서 영원히 살게 하시는 그 나라를 간절히 사모하고 그때가 임하기를 사모하는 마음 가운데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세상이 어떠든지 사람이 어떠든지 그런 유혹이나 미혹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믿음을 굳게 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견고하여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의 일에 힘쓰는 성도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지만 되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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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오십사 절 말씀부터 보면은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이 이김에 삼킨 바 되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응하리라.
아멘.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아멘.
아멘.
우리가 이 세상에 사니까 육신의 몸을 걸고 살다 보니까 여러 고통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주어서 영원한 나라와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는요, 다 죽을 죄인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깨끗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아멘.
율법이 모든 사람을 죄 아래 가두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 사는 사람은 이 죄와 멸망에서 스스로 벗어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누구만 하시냐면 하나님만 하실 수 있고, 그 하나님께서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렇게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의 구원 얻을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과 이 영광을 얻기 위해서 믿음이 흔들리지 말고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이것을 믿는 믿음이 생기게 되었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나라와 생명의 소망을 가지고 주 앞에 섰으니까 그것을 능히 이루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수단 방법 부리지 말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이라 명하셨든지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서 나타날 영광에 넉넉히 찬양을 얻게 되어지는 복된 믿음과 복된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져야지만 되겠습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오십팔 절 말씀을 오십칠 절, 오십팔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봉독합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아멘. 이것을 우리가 이제 들었습니다.
듣고 믿었습니다. 믿었으니까 그 영광을 사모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 사람의 힘으로는 그 영광에 스스로 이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집니다.
아멘.
사람이 무엇이라 말해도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되어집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내 힘으로 무엇을 하려고 하다 보면 마음이 흔들립니다. 의심이 납니다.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 하십니다.
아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볼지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원한 영광과 생명을 약속하시고 어떠하더라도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면 내가 너희를 영원히 보존할 것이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여러분, 이 세상에 되어지는 일들이나 인생에 있는 일들을 인하여서 말씀을 떠나가지고 자기 생각이나 자기 꾀나 사람의 말을 따라가지 말고 어떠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사랑하기를, 축복하기를, 이 땅은 잠깐 있다 없어지는 것이니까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여서 남은 여생에 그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 이제까지도 살아왔던 것처럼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우리 세상 가운데서 더욱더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며 살아나가는 귀한 사람들이 다 되어져야지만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이것을 믿었습니다. 믿으니까 우리 마음속에 예수로부터 말미암아 평안이 임했습니다.
아멘.
세상은 요란스럽습니다. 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뜻을 알지 못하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싸우고, 우리도 전에는 그랬습니다. 육신의 걸 바라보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원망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우리가 말씀을 듣게 되었고 그 말씀을 놓고 보니 세상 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요 하나님 나라가 영원한 것이, 그것에 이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다른 사람보다 똑똑해서 이거 받은 거 아닙니다. 잘나서 받은 거 아닙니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말씀이 옳다라고 믿었더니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먼저 받은 겁니다.
아멘.
많은 사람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도 여전히 하나님 날 사랑했고, 내가 말씀을 모르고 내 마음대로 살았을 때도 여전히 하나님 날 사랑했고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많은 사람이 이걸 알지 못하여서, 이 믿음을 가지지 못하여서 세상을 따라서 그 세상을 따라서 변하는 사람의, 사람들 때문에 원망하고 미워하고 싸우고 원수 맺고 있지만 지금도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려고 끝까지 참고 사랑하고 축복하고 계십니다.
아멘.
이게 주의 일입니다.
아멘.
우리도 세상을 따라서 같이 미워하고 원수 맺고 당을 짓고 하지 말고 그 하나님의 사랑에 붙들림 바 되어서 많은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파하는 위로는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송하며 아래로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시는 것이 율법의 완성입니다.
아멘.
성경을 주신 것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말씀하신 것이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살아서 그런 자에게 약속되어 있는 영원한 나라와 생명을 주는 것이 성경을, 성경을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이 뜻 가운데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의 신앙이 다 되어주시고 끝까지 이기고 또 이기고 승리하는 귀한 신앙들이 꼭 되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